아동복지란 무엇일까요?
모든 아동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에요.
몸이 불편한 아동들이 평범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에요.
집이 어려운 아동들을 도와주는 것이에요. 구만 팔천백오십사. 이 숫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이천이십일 년 기준 특수학급 학생 수입니다. 삼십만 이천이백삼십일. 무엇을 나타낸 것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급식 지원 대상 아동 현황입니다. 구십사만 사천백사. 무엇을 의미하는 수일까요? 이천십오 년 기준 거주빈곤 아동 수입니다. 우리는 아동의 권리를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아동복지를 배우는 사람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실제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동의 권리를 보호하고 복지를 실천하는 것은 특정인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모두 아동 권리와 복지에 대해 학습하고 실천할 때입니다.